화면보다 실물이 더 예쁜 여배우의 정체는? 카메라가 켜진 순간 시청자들은 놀랐습니다. 저 사람이 누구지? 정말 예쁘다. 무대 위 조명보다 카메라 앵글보다 실제로 마주한 그녀는 훨씬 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실물이 예쁜 배우로 유명한 이 여배우. 그녀의 이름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1. 화면보다 아름답다는 말 괜한 소문이 아닙니다. 이름보다 먼저 화제가 되는 건 외모였습니다. 화면에서도 충분히 아름답지만 그녀를 직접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카메라가 오히려 예쁨을 못 담는다. 함께 촬영했던 배우들, 스태프들, 작가들까지 모두가 입을 모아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또렷한 이목구비와 맑은 분위기가 더해져 예쁨이 아닌 감탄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고 하죠. 2. 그 여배우의 시작은 뜻밖이었습니다. 어릴 적 그녀의 꿈은 연기자가 아니었습니다. 책상 앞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는 것. 그것이 어린 시절의 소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때때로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릅니다. 중학생 시절 평범한 날, 길거리에서 캐스팅을 제안받으면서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3. CF 모델에서 연기자로 그리고 주인공으로. 처음엔 광고 촬영으로 대중 앞에 섰습니다. 생각보다 자연스러웠고 제작진의 호평도 잇따랐습니다. 그녀의 가능성을 일찍 알아본 한 연예기획사 대표는 직접 연기를 권유했고 본격적인 연기자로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2011년 드라마 짝패와 영화 화이트에서 조연으로 등장하며 배우 진세연이라는 이름이 처음 대중에게 소개되었습니다. 4. 데뷔 1년 만에 지상파 주연. 놀랍게도 데뷔 1년차 신인이 주연으로 발탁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드라마 내 딸 꽃님이에서 당당히 주연을 맡은 그녀. 수많은 신인들이 작은 배역 하나에도 수년을 기다리는 현실에서 진세연은 전례 없는 속도로 주연 자리를 꿰찼습니다. 이때부터 업계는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기력도 외모도 되는 신인이 등장했다고 말이죠. 각시탈과 다섯 손가락으로 입지를 다지다. 이어진 작품에서 그녀는 실력을 입증해 나갑니다. 각시탈 다섯 손가락, 닥터 이방인까지 꾸준히 주연으로 출연하며 대중에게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닥터 이방인에서는 1인 2역이라는 어려운 연기를 소화하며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6. 수상으로 증명된 연기력. 2016년 MBC 드라마 옥중화에서 그녀는 감정의 폭이 넓은 캐릭터를 섬세하게 표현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해 MBC 연기대상에서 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이름값 이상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외모에 가려진다는 평은 점차 사라지고 연기 잘하는 배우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7. 방송보다 실물이 더 예쁜 이유. 사실 실물이 더 예쁜 여배우라는 말은 흔하게 들리지만 진세연에게는 예외적 평가가 따라붙습니다. 화면보다 실제가 더 매력적이라는 말은 지나가는 소문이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이들의 증언으로 이뤄진 신뢰였습니다. 8. 강호동도 깜짝 놀랐던 첫 만남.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강호동은 진세연을 처음 마주한 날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예쁜 사람 같다. 방송에서조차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던 그의 반응은 화제가 되며 각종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했습니다. 9.
본인은 오히려 부담스럽다고 말한다. 흥미롭게도 본인은 이런 반응이 때때로 부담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실물 미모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 혹여 마주한 이들이 실망하지 않을까 걱정된다는 겁니다. 10. 2024년 복귀작으로 선택한 드라마. 오랜만에 복귀작으로 선택한 작품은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나쁜 기억 지우개. 처음 도전한 장르였지만 진세연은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소화하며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11. 아쉽게도 성적은 기대에 못 미쳤다. 하지만 작품의 성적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1%대의 시청률에 머물며 기대한 만큼의 흥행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진세연에게는 값진 경험이었고 배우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2. 조용하지만 꾸준한 배우. 화려하게 주목받기보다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걷는 배우. 진세연은 그렇게 자신만의 속도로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13. 업계에서의 평판은 꾸준하다. 제작진 사이에서 그녀는 성실하고 예의 바른 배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촬영 현장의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14. 미모보다 빛나는 건 태도. 화려한 외모는 물론이지만 진세연의 진짜 매력은 바로 태도에 있습니다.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는 수많은 동료 배우와 제작진의 신뢰를 쌓게 만들었습니다. 15. 차기작은 아직 미정. 현재로서는 차기작에 대한 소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16. 그녀가 선택할 다음 캐릭터는 과연 다음에는 어떤 캐릭터로 우리 앞에 서게 될까요? 밝은 웃음을 가진 캐릭터일지 강단 있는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17. 실물 여신이라는 수식어 앞으로도 이어질까? 여전히 사람들은 진세연을 떠올릴 때 실물이 예쁜 배우라는 말을 빼놓지 않습니다. 그 수식어가 그녀를 더 빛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그 말을 현실로 증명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18. 연예계 속에서도 단아한 존재감. 요란하지 않게 하지만 묵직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배우. 진세연은 누구보다 진지하게 자신의 연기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19. 앞으로의 진세연이 더 기대되는 이유. 아직 보여줄 것이 많은 배우. 한 번도 같은 모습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하는 그녀의 태도. 이것이 진세연이 기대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오늘은 화면보다 실물이 더 예쁘다는 독특한 수식어를 가진 여배우 진세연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는 진세연의 작품은 어떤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기 위한 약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